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은 오늘은 어디 가지?
모아산
모아산, 모아산 가겠습니다. 오랜만에 모아산 한번 가볼게요. Go go, go go.
출발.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모아산 갔다가 맛있는 데 음식도 한 개 먹고, 맛있는 집 아는 데 있나? 철람에.
전람회 맛집이 <clears throat> 알라샹고 맛집이 있어.
철람에?
응.
철람에 마라샹궈 맛집 있다고?
어.
그것도 처음 들어보는데. 일단
그 엔간한 사람 모를 건데.
<laughs> 학교 앞에 있는 거 아이가?
아니, 골목 안에.
<clears throat> 너무 더우면 냉면 먹어도 되고. 얼마 만에 모아산 가노?
삼 년? 사 년?
에?
코로나 때문에 못 갔지.
코로나 끝나고 났는데 한 번도 안 가봤나?
안 가봤어.
그래, 나도 처음 간다 솔직히. 코로나 끝나고. 옛말에 그런 말이 있다. 연길에서 이 큰 일을 하기 전에 모아산에 한번 갔다 오라고.
응.
그러면은 일이 잘 풀린단다. 큰일 할 때 모아산 꼭 한번 갔다 오세요. 그러면 일이 아주 잘 풀립니다. 풍수지리 이런 데 가지 말고 <laughs> 돈으로, 돈으로 하지 말고 몸으로 직접 모아산 가서 어, 맑은 깨끗한 기운을 받아옵시다. 모아산 가서. 망했다. 공사하네.
응. 이거 뭐지,
주차장 정리하는가 보다.
쌉새도 나와있네.
어. 망할 나가야 되네. 차 못 대네. 도로 나가라는 소린데. 지금 공사 차량이고.
근데 우리 차 주차할 데 없는데. 일로 가보자.
조에 막 떼놨네.
아이고, 저기 맞네.
야, 오늘 오길 잘했다.
어.
더 빨리 왔거나 이랬으면 와, 사람들 많아서 차 댈 데 없을 것 같다. 아, 이쪽에서 옆, 옆 밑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데가 있구나.
응.
저가 요 같다 분위기가. 완전 있고.
여기 자리.
자, 오늘 무슨 날인지 아나?
구삼.
어? 구삼에 모아산 등산. 좋다. 그 나무에 저 테이프 왜 감아놨지? 어?
몰라.
원래는 희, 허연색 그거 발라놓잖아.
어, 벌레 끼지 마라, 바로 지금.
근데 이것도 뭐 벌레 비슷한 것 같은데. 아프나? 주사 주고 난 다음에 말아놨나? 어떤 놈은 말아놓고 어떤 놈은 안 말아놓고. 모아산이 해발이 얼마나 될까?
천구백이십.
어?
천팔백, 천구백.
천팔백, 천구백? 연길 살면서 십, 십 몇 년이야. 한 십사 년 살면서 아, 모아산 한 열 번도 못 올라온 것 같다. 그래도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올라와줘야 되는데. 저 사람 뭐야? 어, 저 사람 뭐야?
어, 군도 보지
저는 칼 차고 다니면 안 된다, 이가? 어? 저는 칼 차고 다니면 안 되는 걸 알고 있는데. 아이, 좀 해야 애들 왔다. 아, 수혁에서 같이 오면 좋겠다. 야, 잘 간대. 저거 뭐고?
삼봉.
삼봉?
삼봉촌. 맥주 한잔 하고.
<laughs> 돌산. 돌탑 쌓기. <laughs> 이거 돌산한 거 봐라. 옛날에 등산을 하다가 어?
어.
급동이 생겨가지고 <laughs> 산에 가다가 중간에 저 길 가는데 옆에 싹 빠져가지고 똥을 쌌대. 똥을 싸고 난 다음에 이 그대로 놔두고 가기 그렇고, 아니 돌을 갖다가 한 개 올려놨대, 큰 돌을.
취하는가 봐. 아.
<laughs> 근데 일 년 후에 그 산에 다 찾았는데 사람들이 돌을 싸가지고 <laughs> 돌산을 만들어놨대.
똥돌산을.
그 소리 듣고 난 다음부터 나는 산 올라갈 때, 산 올라갈 때 막 돌 막 쌓아놓잖아. 그러면은 그 똥 얘기가 생각난다. <laughs> 이렇게 똥, 똥 싸고 돌 한 게 언제나인데 다른 사람도 그 다음에 한 사람씩 한 사람 돌산을 만들어놨어. 저렇게. 아, 저건 진짜 똥일 수도 있다.
밑에.
<laughs> 저 자리는 똥, 똥, 똥 싸는 위치다. <laughs> 어, 숨소리가, 숨소리가 엄청 가파른데. 헤헤, 헤헤헤. 쉬지 말고 빨리 와라. 쉬지 말고 빨리 와라. 옛날 같지가 않나.
어.
이제 한 반 왔다 이가?
삼분의 이 왔지.
삼분의 이. 화이팅! 빨리 와라. 빨리 와. 배 집어넣고, 배 집어넣고. 죽을라 그런다. 아.
脸上那还也没说的，你脸上说是了。
음.
少少了没也给我。
어, 나는 운동도 안 했는데 체력이 엄청 좋아진 것 같다. 그렇게 많이 들지가 않다. 아, 다리가 말을 안 듣나. 아, 큰일 났네.
다 왔네.
다 왔다. 다 왔다. 큰 일을 할 때는 모아산에 한번 와야 돼.
와, 뭐하나.
이 산에 정기를 받아야지. 연길에서 가장 정기가 많은 데가 모아산이잖아. 여기 정기를 받고 가서 이제 큰 일을 해야지. 성공 확률이 높지.
전기부터 뒤진다.
<laughs> 한 오 분에 사 왔다. 땀이 살짝 날까 말까 한다. 좋다. 다 왔다. 구삼회 모아산 등산. 야, 좋다.
이십 분, 십구 분.
십구 분?
어.
십구 분 만에 정상. 오케이. 힘드나? <laughs> 땀 흘리는 거.
나는 나는 뭐 살짝 살짝 맺힐까 말까.
맥주 한잔 하자.
올라가자, 옥상에. 옥상에 올라갑시다. 정상에.
上面全是虫子，
啊，是吗？多吗？
特别多。
特别多。 <laughs> 看一看， 벌레가 엄청 많다는데요. 우와, 엄청 많네. 아, 정말. 하에도. 무슨 벌레야? 벌레 많아 들어가지 마라. 이게 뭐야? 무슨 벌레지? 날파리야. 보이나? 와, 벌레 장난 아니게 많은데. 이거 뭐지? 모기 아닌 것 같은데. 아, 내려갑시다. 아, 벌레 너무 많아요. 벌레 진짜 날파리 같은 게 엄청나게 많네요. 옥상에 못 올라가겠다. 아, 일단은 야, 좋은 일 준비하시는 분들 모아산에 한번 등산하시고 시작하시면은 좋은 기운을 받지 않을까 제 생각입니다. <laughs> 연변대학교가 어디지? 설마 저기가 연변대학교인가? 아, 여기가 주정부구나. 새로 생긴데. 맞죠? 주정부. 아, 주정부하고 정면에 있네, 모아산이. 아, 이쪽에 연대 목인 것 같은데 공신 맞나요? 모르겠습니다. 와, 이렇게 보면 진짜 작다. 자, 내려갑시다. 담배 피워도 되네. 어?
안 돼, 씨발놈들 담배 피우고 있잖아.
어? 저 담배 피라고 저 때려놨던 거 아니야?
쓰레기통이잖아. 하여튼 씨발놈, 놈들은 무식하다네.
이거 봐. 아, 여기 담배 피지 말라 써 붙여놨네.
아휴, 무식하네.
담배 피우면 안 됩니다, 여기서.
에이, 이래 욕먹는다.
자, 내려가겠습니다.
한국 올리는 거네.
차를 정문에 거기 아까 공사에서 못 대가지고 앞에 옆에 올라오는 옆길에다 댔잖아요. 그래서 한 바퀴 뺑 돌지는 못하고 올라왔는 대로 다시 내려갑니다. 고고.
알라.
정상 딱 올라갔다 내려가니까 또 기분이 또 좋지.
정상 올라가니까 너 정신 나가네, 씨.
<laughs> 뭔가가 성취요. 이 작은 산이지만은 그래도 한번 올라갔다 오면 뭔가 성취요. 야.
아, 뭐, 냉면, 냉면이나 할까? 막, 니바,
<laughs> 냉면 먹으러 가자. 냉면 낫겠지?
냉면이나 시원하게 한, 한 사람 두 그릇씩 당기고.
<laughs> 문 두 그릇씩 한 그릇.
말라샹궈 너무 덥다.
덥다.
맛있긴 맛있는데. 아.
설남에 거기 가보자.
순이.
아니, 은평관.
아, 북한 식당.
어? 아니다, 은평관. 그냥 이름이 은평관이다.
그 냉면 있나?
응?
냉면 있어.
은평관 냉면집이다. 지금은 몸이 후끈후끈하기 때문에 냉면으로 열을 좀 식혀야 되겠다.
아, 할딱, 할딱거리네.
快了快了. 快了. 어. 다 왔는데 여기서 쉬고 있다. 외지 사람인가 보다.
응.
어? 아, 연길 사람보다도 외지 사람들이 <laughs> 모아산에 연, 연길의 전기를 받아가지고 다 가져가네. 구삼절에 내가 봤을 때는 거진다 외지 사람들이 오는 것 같다. 내 눈에는 딱 이 한족이라도 딱 외지 사람이랑 또 연길 외지 한족이랑 또 느낌이 달라잉. 어?
생새부터 들이잖아. 콩나물 대갈처럼 생겨야지. 키도 작은 해갖고.
야, 요런 건 올리면 너는 진짜 완전 총 맞는다, 총 맞아.
뭐?
<laughs> 요런 거 올리면 니는 총 맞는다, 총 맞아.
걔하나. 그대로 올려버려, 그대로.
<laughs> 야, 올라갈 때는 헤헤거려서 말을 못하더만은 <laughs> 내려가니까 <laughs> 말을 잘하네.
전기 받으니까 말이 절로 나오네.
전기 받으니까. 어.
还有半个小时的路程。
半小时啊，是不是可高可高了？
你这么走的话，要四十分钟吧。
<laughs> 산이 꼭대기가 안 보이니까 막말해도 모르는구나. <laughs>
아이, 잘못만 했다. 한 십 분 있다가 올려야 되는데.
그래 빨리 올라가지. <laughs> 안 쉬고. 그럼 좀 더 천천히 간다. 금방 한 십 분 십오 분이면 도착한다. 이래야지 후딱 올라가지. 안 쉬고. 이봐라. 아, 이봐라. 전문 사람들은 뛰어 올라가잖아. 뛰어 올라가. <laughs> 근데 내가 보기에는 한 오십 퍼센트는 외지 사람이다.
어. 아, 한 시간도 안 걸렸다.
절로, 도, 절로 돌아 내려가면 한 시간 걸린다.
한 가지야. 골로 가나, 일로 가나.
아, 한 시간 걸린다. 돌아가면은 조금 뺑 돈다.
원래 땡땡이 치면 한 시간 멍대 한 시간.
뺑뺑이 돈다. 뺑뺑이 돌아. 자, 이제 등산 다 하고, 자, 맛집 마라샹궈는 패스하고 네, <laughs> 어, 네 명 먹으러 갑시다.
너무 더워서 땀 날라고 먹자.
네 명 고고. 아, 시원하다. 좋다. 어떤가? 아, 여기에 마라 마라향솥 이 집이라고.
어, 장시간에. 어.
어, 이 집 맛집이랍니다. 이 집.
와, 장시 돈 푸는가 봐.
냉면이나 먹으러 가자. 은평관 냉면 여기 먹으러 갑시다.
终于等到了饭点，干饭人干饭时间，第一个冲向饭店。 <laughs> 见饭不干不是人，干饱了才有精神。老板还没点饱，再来一盘。 <laughs>
등산도 하고 등산하고 냉면 먹고, 야, 사우나 갑시다. 사우나. <laughs> 사우나 고고.